정진욱 응답의 정치 출판기념회를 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에 소개 못 드린 분이 너무도 많아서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저는 당대표 선거가 끝난 작년 8월 28일 저녁 밤길을 달려 곧바로 광주로 내려왔습니다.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남구를 뛰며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그 사이 신발 두 켤레가 다 닳아졌고 1만여 명의 남구 주민을 만났습니다. 진월동 행사에 갔더니 어떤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정진욱 모르면 남구에서 간첩이제. 제가 그 정도 유명하진 않지만 여러분의 기억 속에 조금씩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간절하게 주민을 만나다가 구의원 여러분과 함께 간담회 자리에 갔습니다. 그때 구의원님들께서 물으셨습니다. 행사마다 가보면 정진욱 정무특보는 그렇게도 간절한데 왜 그렇게 간절합니까? 제 대답은 이것입니다. 나라가 백척간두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여러분, 우리 주민들, 국민들의 삶이 너무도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간절합니다. 우리 주민들은 어려운 삶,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선거 때 간슬게 다 빼어줄 것 같더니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다고. 왜 그렇게 초심을 잃어버리냐고. 우리 주민들 마음의 상처가 이렇게 큽니다. 한 분 한 분 주림 패인 얼굴을 뵐 때마다 제 마음이 아픕니다. 그분의 삶이 역사처럼 제 가슴에 와서 박힙니다. 제가 간절한 것은 나라가 위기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지켜보는 주민들께서 온통, 우라통, 분통이 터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정치의 출발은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선 패배에 대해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저는 국민의 삶이 어려워진 것에 대해 무한 책임을 느낍니다. 그래서 간절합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국민들의 분노, 국민들의 한숨에, 국민의 요구와 바람에 응답하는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살아온 삶은 여러 한계 속에서도 국민의 요구와 바람에 응답하기에 몸부림쳐온 과정이었습니다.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광주, 그리고 광주 시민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처럼 우리 광주 시민들은 정진욱을 잘 모릅니다. 정진욱이 광주를 위해 얼마나 고민하고 얼마나 분투했는지 잘 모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당시 인기 최고의 프로그램 MBC 장학퀴즈에 담당 PD에게 편지를 두 번씩이나 쓰고 나갔던 것은 서울에만 인재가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광주에도 똑똑한 인재들이 즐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주장원, 올장원을 거쳐 기장원전까지 나가서 광주를 빛냈습니다. 오직 광주를 자랑하고 싶어서였습니다. 대학생 때 학생 가르치는 알바를 했습니다. 저는 참 많이도 집안 형편 때문에 한 번에 서너 개, 때로는 대여섯 개의 알바를 했는데요. 그때 경상도 출신 부잣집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광주내에도 진욱이 학생 같은 착한 사람이 다 있네. 그 말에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나는 어쩔 수 없이 광주 대표 선수로 살아야 하는구나. 그래서 제게 없는 착함까지도 끌어내서 평생을 반듯하게 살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받은 땅 광주와 전남, 그 땅을 옥토로 복토로 만드는 것이 제 평생의 꿈입니다. 전남 서남해안을 제2의 싱가포르로 만들자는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광주 전남 시도민 3만 명이 모인 서남해안 포럼을 이 자리에 계신 정찬용 인사수석님과 함께 기획하고 대변인을 만들어서 치열하게 뛴 것도 우리 광주 전남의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고 싶은 그 마음이었습니다. 엑스포 유치위원회에 참여해서 유럽을 두 번이나 다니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수 엑스포에 대한 관심을 불어넣기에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만든 인프라를 통해 여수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hot place가 되었습니다. 산업 기반이 없는 광주를 자동차 100만 대 생산도시로 만들어 자동차 산업 클러스터를 만들자는 일에 초기부터 관여해 왔습니다. 광주형 일자리의 아이디어, 우리 광산의 박병규 청장님의 아이디어입니다. 그 아이디어에 함께했고 그것이 GGM으로 그리고 100만 평 자동차 소부장 단지로 결실을 맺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의 청년 인재를 키우기에 무등 아카데미, 인재육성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광주의 선배님들과 함께 지금까지 수천 명의 인재를 키워냈습니다. 새정치경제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국회의원, 시장, 시군구 의원을 배출했고 광주 전남 정치 인재를 키워내는 백년학교에 도전했습니다. 도청 별관 문제가 불거졌을 때 5.18 단체 말고는 광주의 리더들 어떤 분도 더 이상 5.18에 끼어들고 싶지 않다면서 외면했을 때 정진욱은 신문기고와 논쟁을 통해 도청 별관을 보존하도록 싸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 문제는 이겁니다. 여러분, 아무도 이런 걸 잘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역사의 현장에 언제나 함께 있었지만 저를 내세우지 않고 자랑하지 않아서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때로는 스스로를 자조적으로 광주의 포레스트 검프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 제가 이재명 당대표님과 함께 구도청 앞 5.18 광장에서 16일간의 단식을 했습니다. 저와 함께 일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시 모든 사람들이 선거운동이 한창인데 무슨 단식이냐 하셨고, 저도 선거에는 큰 손해지만 외로운 이재명 대표님과 누군가 함께해야 한다는 그 절박함에 해야 할 일을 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무엇인가 하라는 광주 시민의 명령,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벽에 대고 욕이라도 하라는 김대중 대통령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광주 시민의 간절함과 절박함에 응답하기 위해서 나섰던 것입니다. 단식 기간 중에 천여 명의 시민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분들은 제가 힘들건 말건 그분들 가슴 속에 있는 말씀을 뱉어 놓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광장 토론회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이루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진욱은 첫째, 광주 전남의 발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새로운 산업 기반을 광주 전남에 만들어서 우리 젊은이들이 고향을 떠나지 않고 결혼하고 아이 낳고 성공하는 그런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 일자리를 가진 젊은이들이 동네로 와서 술도 마시고 고기도 먹고 차도 마시면 우리 지역경제가 살아납니다. 둘째, 광주 전남의 인재를 육성하는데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저는 윤장현 광주시장 후보의 대변인을 했었습니다. 그때 저는 윤장현 후보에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후보님, 저는 후보님이 당선되더라도 어떤 임명직도 맡지 않겠습니다. 대신 광주의 청년을 키워주십시오. 그리고 광주 지하철 2호선, 그 당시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논란이 많았습니다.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광주 지하철 2호선 10년만 유예합시다. 광주 지하철 2호선이 완성되면 500억 원의 적자가 해마다 나옵니다. 그 적자를 메우는 500억을 10년 동안 광주 전남의 청년들에게 5천억을 투자합시다.
그렇게 10년을 투자하고 나면 분명 광주 전남을 이끌 인재가 태어날 것입니다. 그 사람이 광주 전남을 먹여 살릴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저는 광주 전남의 인재를 키우는데 제 신명을 바치고 싶습니다. 세 번째, 이재명 대표님과 함께 정권교체를 이루는 광주의 큰 목소리가 되겠습니다. 광주의 존재감, 광주의 비전을 대한민국에 쩌렁쩌렁 울리게 해달라는 광주 시민과 남구민 여러분의 염원을 반드시 실행하겠습니다. 광주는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든 도시입니다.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우리는 광주가 대한민국의 민주화에만 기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바로 광주가 만들었습니다. 광주는 민주화뿐만 아니라 산업화, 정보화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이 생산성을 높이고 높은 수준의 기업이 되려면 뛰어난 일꾼, 노동자, 사람이 필요합니다. 80년 5월 광주에서 시작된 민주화운동은 우리 국민을 의식화시켰습니다. 87년 6월 항쟁으로 전 국민이 의식화됐고 87년 노동자 대투쟁으로 우리 노동자들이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민주주의를 알고 인권, 평화를 아는 사람은 우리가 기업에서 수백, 수천억을 들여서 교육을 해도 탄생하지 않습니다. 왜 다른 나라들은 산업화에 민주화에 실패했는데 유독 대한민국만 성공한 줄 아십니까? 바로 민주주의와 평화, 인권, 베품과 나눔의 공동체 의식, 선진국의 시민이 가져야 하는 의식을 바로 80년 5월 광주 항쟁을 통해서 우리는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 의식화된 사람들을 통해서 김대중 대통령의 정부하고 가능했고 벤처기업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한류가 가능했습니다. BTS를 탄생시킨 원동력, 블랙핑크, 뉴진스, 오징어 게임의 뿌리는 바로 80년 5월 광주항쟁입니다. 여러분, 광주 시민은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이제 마치겠습니다. 그렇게 80년 5월 광주의 자부심으로 정진욱은 언제나 행동하고 실천하고 응답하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언제나 주민 여러분 곁에 있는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광주가 발신하는 비전으로 대한민국이 새롭게 다시 태어나서 4차 산업혁명에 맞는 대전환을 이루는 총선 승리와 대선 승리의 견인차가 되겠습니다.